2016년 11월 25일 프리미엄 버스 공식 운행 개시. 이날로부터 6년이란 시간이 흘렀습니다. 그 사이 새로운 버스 모델이 출시되었고 해마다 노선 여러 개씩 프리미엄 버스 운행 개시를 거듭하면서 이젠 특별시나 광역시를 비롯한 모든 대도시와 여러 중소도시에서도 프리미엄 버스를 만날 수 있게 됐습니다. 6년이란 시간 동안 프리미엄 버스의 역사는 어땠는지에 대한 특집 시리즈를 준비하였습니다. 이 특집 시리즈에서는 차량에 대한 이야기, 노선에 대한 변천사 이야기로 나누어 각 에피소드에서 각자 내용에 맞게 중점적으로 이야기해보고자 하는데, 그중 이번 시간은 차량에 대한 이야기 편입니다. 지금의 프리미엄 고속버스가 정식으로 운행을 시작하기까지 어떤 과정을 거쳤을까요? 2013년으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일반 버스 아니면 우등버스만 운행되던 시기, 소식통을 통해 프리미엄 버스 콘셉트카 내부 모습 사진이 공개되었습니다. 각 좌석 디자인은 항공기 퍼스트 클래스 요소에서 따온 듯한 모습을 하고 있었는데, 당시 1등석 고속버스라고 부르던 이 디자인은 현재 우리가 이용하는 프리미엄 버스의 좌석과는 달랐습니다. 개인 좌석 모니터와 옷걸이는 현재 프리미엄 버스에도 있지만 이 디자인에서는 reclining 각도 최대 140도, 시트 1x1 배열의 총 18석으로 구성되고 콘센트가 주어졌습니다. 현재의 프리미엄 버스 좌석이 165도까지 reclining 가능하고 20에서 21명까지 탑승할 수 있는 것에 비해 2명에서 3명 적었으며 좌석 방향이 완벽히 앞으로 향하는 것이 아닌 사선으로 향해 있는 차이점도 있습니다. 1992년 우등버스 등장 이후 차량 모델은 조금씩 디자인 변경이나 새로운 모델 출시 등을 통해 변화하고 있었지만 버스 서비스는 이렇다 할 변화가 없어 한층 개선하고자 하는 의지를 운송회사에서 내비치고 있었고, 한편으로 콘셉트카 디자인을 기반으로 하는 당시의 1등석 고속버스가 언제 운행될지에 대해 사람들이 관심을 보이기도 했습니다. 2013년 당시엔 다음 해가 되어 1등석 버스 운행을 시작할 수 있을 것으로 봤지만 당시 정부의 방향성과 맞지 않아 추진력을 잃고 한동안 잠잠했다가 2015년 기아자동차와 금호고속이 1등석 버스를 재추진한다는 소식을 전합니다. 내부 구조 변경 등을 거쳐 좌석은 14에서 16석 정도만 설치하고 이르면 2015년 추석쯤에 시범 운행 형태로 서비스를 시작할 계획을 세웠지만 계획상에 존재하던 1등석 버스가 당해 세상에 나오지 못했습니다. 당해 10월과 12월 1등석 버스에 대한 소식들이 더 전해졌는데 서울에서 부산, 서울에서 광주간을 비롯한 장거리 노선이나 심야 노선에 운행할 계획을 세우고 좌석수는 21석 이하, 독립된 슬라이딩 좌석, 테이블과 모니터, 충전기를 비롯한 편의시설 제공이라는 요소가 들어가 있었습니다. 운행 가능 시기는 10월 기사에서는 2016년 3월, 12월 기사에서는 2016년 하반기라고 전했습니다.
2016년 6월 프리미엄 고속버스의 시승식이 개최되었습니다. 시승식을 통해 공개된 프리미엄 버스 내부 사진, 이제 우리에게 좀 익숙할 만한 요소가 보이기 시작하죠. 프리미엄 고속버스의 요금은 우등고속보다 1.3배가량 높게 운영하기로 했는데, 여기서 서울 부산 기준으로 우등고속 34,200원보다 1,200원 높은 44,400원으로 정해졌습니다. 또 당해 9월 추석쯤에 맞추어 프리미엄 고속버스를 운행할 수 있도록 하려 했으나 연기되어 공식 운행 개시 일자는 2016년 11월 25일이 되었습니다. 당시 차량 제조사 파업의 장기화로 차량 생산 차질이 생겼고 당연히 프리미엄 고속버스 차량을 각 운송회사에 전달하고 운행하는 것을 할 수 없었습니다. 2016년 11월 25일 동양, 삼화, 천일, 한일고속 각각 2대, 중앙고속 5대, 그리고 금호고속 14대로 비로소 운행을 개시했는데요. 현대자동차의 프리미엄 고속버스 모델만 보이고 기아자동차의 프리미엄 고속버스 모델은 볼 수 없었습니다. 시승 후에 일어난 전기 과부하 문제로 인해 기아자동차에서 프리미엄 고속버스 모델 출시를 하지 못하고 현대자동차에서만 출시했기 때문인데요. 예나 지금이나 기아자동차 모델 위주로 운영하던 한일고속에겐 당시 서울, 경부, 부산 노선 프리미엄 고속버스 운행을 위해 원래 잘 하지 않던 현대자동차 모델 신차 도입의 계기가 되기도 했습니다. 전기 과부하 문제로 2016년에 출시하지 못했던 기아자동차의 프리미엄 고속버스 모델은 다음 해에 출시됩니다. 사람들이 프리미엄 버스는 좌석이 편안하고 편의 기능들이 있는 것도 좋다고 평을 남기긴 했습니다. 하지만 저는 단순한 평이 아니고 애초부터 변천사에 대한 이야기를 한다고 했죠. 차량 외관도 변한 게 있지만 연도별 프리미엄 버스에 들어간 시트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프리미엄으로 쓰이는 차량은 크게 현대자동차 유니버스의 프레스티지 트림, 기아자동차 그랜버드의 선샤인과 실크로드 트림으로 나뉩니다. 코버스 회원사에서는 주로 실크로드 트림 위주로 도입했지만 시외버스 회사들 가운데에서 일부는 선샤인 트림을 도입하기도 했습니다. 코버스 회원사의 2016년과 2017년에 도입된 현대자동차 프리미엄 버스 모델은 티노스사의 시트와 모니터가 사용되었습니다. 시트는 가장자리나 헤드레스트 쿠션의 밝은 황토색으로 된 가죽을 제외하면 모두 바탕색을 검은색으로 하는 직물 재질. 등받이 각도나 다리 받침대 각도 조절은 팔걸이 한쪽에 설치된 버튼으로 조절할 수 있는 전동 방식입니다. 버튼 옆에는 A타입, B타입에 대응되는 USB 포트 2개가 설치되어 있는데 쓰지 않을 때는 덮개로 덮을 수 있는 식이었습니다. 원래 에어컨 루버에도 있지만 프리미엄 버스에 들어 추가로 각 좌석에 설치된 독서등은 호스형으로 되어 있고 독서등 버튼이 머리 부분에 있습니다.
주변을 신경 쓰지 않고 싶을 때는 좌석 바로 옆에 설치된 프라이버시 커튼을 이용하면 됐는데 이 커튼은 우측 창가 자리와 좌측의 2인석 한가운데 포지션에 설치되어 있었습니다. 앞쪽에는 컵홀더와 옷걸이, 개별 모니터, 이어폰 단자함이 설치되어 있는데요. 프리미엄 버스의 개별 모니터는 스카이라이프 위성방송, 미라캐스트, 비상호출 기능이 있다는 것은 여러분도 알겠지만 프리미엄 버스 운행 초창기의 개별 모니터에는 영화와 음악 메뉴가 따로 탑재되어 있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해당 메뉴들에 요즘 콘텐츠는 없거나 딱히 관심을 끌만한 콘텐츠가 없고 콘텐츠 개수가 그닥 많지 않은 점도 있었습니다. 승무사원석에서 단말기를 조작하면 승강구 쪽 TV 화면에 표시되는 승차권 발권 모드 화면이나 안내방송 화면도 초창기엔 개별 모니터에 나오기도 했는데 승강구 쪽 TV 화면과는 몇 초 delay 송출되었습니다. 스카이라이프 보고 싶은데 그것 때문에 방해받을 소지가 충분히 있었지요. 그리고 아예 기기 설치부터 되지 않은 DVD 메뉴가 탑재되기도 했습니다. 하필 DVD 메뉴가 왜 들어갔는지에 대해서 의문이 들 수밖에 없었지요. 각 좌석에는 그물망도 설치되는데 프리미엄 버스는 테이블 수납함 포지션에 그물망이 설치되었습니다. 우등 버스보다 좌석 간격이 넓어진 판에 그물망 설치 위치가 승객이 앉는 위치에서 꽤 멀게 느껴지기도 했습니다. 보통 고속버스 창문에는 커튼을 설치하지만 프리미엄 고속버스 전 차량에는 블라인드가 설치됐습니다. 블라인드를 내릴 때는 손으로 그냥 쭉 당기면 되지만 반대로 블라인드를 원위치로 돌리고 싶으면 블라인드를 아래쪽으로 살짝 당겼다 그냥 두면 알아서 원위치 되는 방식이었는데요. 조작 방식 문제로 인한 것인지 블라인드가 고장난 사례도 있던 것으로 보이고 기존 블라인드에서 커튼으로 변경한 사례도 있거나 나중에는 프리미엄 버스 신차 도입할 때 처음부터 블라인드 시공이 아닌 커튼 시공을 하는 사례도 나오게 됩니다. 2016년과 2017년에 현대 유니버스 프리미엄 버스에 도입된 티노스사 시트 디자인은 완전히 똑같진 않습니다. 2017년 부분 변화 중 시트는 팔걸이 디자인 일부 변경, 팔걸이 폭이 2016년식에 비해 조금 좁아졌고 USB 포트 디자인 변경, 휴대기기를 비롯한 작은 물건을 수납할 수 있는 것으로 보이는 공간이 추가되었지만 정작 사용 용도는 쓰레기통이 되기도 하였습니다. 그리고 당해 티노스사 프리미엄 시트 개별 모니터 패치가 있었는데요. 인터페이스가 완전히 변했고 뉴스, 스포츠 등 일부 기능이 추가된 것 같아 보였지만 실상은 추가는 없었고 기능 삭제만 있는 것에 가까웠습니다. 뉴스와 스포츠는 각각 스카이라이프의 뉴스 채널이나 스포츠 채널로 연결되었고 영화는 영화 채널로 연결, 음악도 음악 채널로 연결되었기 때문에 TV 메뉴와 전혀 다른 점이 없었습니다. 또 의문점이 들던 DVD 메뉴는 삭제되었고 이렇게 해서 사실상 스카이라이프 위성방송과 미라캐스트, 비상호출 기능 세 가지만 남게 됩니다.
영화와 음악 메뉴에 그 어떠한 콘텐츠 강화는 하지 않은 채였습니다. 기아자동차의 프리미엄 버스 모델은 2017년 프리미엄 고속버스 2차 신규 개통 시기에 맞춰 운행을 개시하며 비로소 승객이 이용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2017년 기아자동차 프리미엄 버스 시트는 직물 재질이 아니었고 시트 전체 색깔은 아이보리색, 헤드레스트는 현대자동차 프리미엄 버스에 있는 쿠션과는 전혀 다른 디자인에 독서등은 호스형이 아닌 칸막이 매립형이었습니다. 등받이나 다리 받침대 각도 조절을 비롯한 각종 버튼들은 모두 팔걸이 안쪽쯤에 있는데 전동식 헤드레스트 위치 조절 버튼도 있었고 독서등 버튼과 시트를 원위치하거나 등받이와 다리 받침대를 완전히 폈을 때 버튼이 추가되었습니다. 다른 한켠에는 채널과 음량 조절 버튼, 홈 버튼이 있는데 모두 개별 모니터를 사용할 때 쓰는 버튼들입니다. 이어폰 단자함도 버튼 옆에 자리하고 있습니다. 옷걸이나 컵홀더, 개별 모니터는 빠짐없이 들어갔고 기존 현대자동차 프리미엄 버스에는 없었던 스마트폰 무선 충전기가 추가되어 USB 연결선이 없어도 스마트폰을 충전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개별 모니터에 탑재된 메뉴도 기존 차량과 차이점이 있었는데 안내와 멀티미디어, 라디오, 운행정보, 사용 안내 메뉴가 탑재되었습니다. 사용 안내 메뉴는 개별 모니터 사용 설명에 대한 내용이 주를 이루고 멀티미디어는 아이콘 모양을 통해서 조금 알 수 있듯이 모니터 바로 아래에 있는 USB 포트에 휴대기기와 연결하면 휴대기기에 있는 콘텐츠들을 개별 모니터에서도 즐길 수 있는 방식, 라디오는 여러분이 잘 알 듯한 그 라디오, 그리고 운행정보 메뉴는 출발지부터 도착지까지의 시간을 안내해주는 기능이지만 어느 때가 되어도 정보가 표시되지 않고 동작하지 않아 곧바로 쓸모없는 메뉴가 되었습니다. 이 기능을 제대로 쓰기 위해서는 따로 설정을 해주어야 비로소 표시가 될 것으로 보이는데 이 시트가 나온 이후로 생산되는 모든 프리미엄 버스의 개별 모니터에는 운행정보 메뉴가 탑재되고 있지만 정작 한 번이라도 제대로 사용해보지 못하기만 했습니다. 안내 메뉴는 그냥 고속버스 출발 때 볼 수 있는 안내 화면 및 안내 방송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발받침대는 현대자동차 프리미엄 버스에 있는 쿠션과는 아예 다른 철 재질로 된 받침대가 적용되었고 그물망은 테이블 수납함 위치 근처에 설치되었습니다. 2017년 도입된 기아자동차 프리미엄 버스 모델에 들어간 개인 모니터는 모트렉스제, 시트는 이원 컴포텍에서 제작한 것입니다. 모트렉스는 2019년 부산국제철도 기술산업전의 고속철도 특실 RSE, 리어시트 엔터테인먼트 부문으로 참가하기도 했죠. 한편 이원컴포텍 제작 시트와 모트렉스 개인 모니터 조합은 같은 해 현대자동차의 프리미엄 버스에도 적용되기 시작했는데 시외버스 업체 중 부산교통, 영화여객, 대한여객에 처음으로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2018년 3차 프리미엄 고속버스 신규 개통 시기에 맞춰 도입된 현대자동차 프리미엄 버스 모델 시트에는 큰 변화가 생겼습니다. 기존 티누사 직물 재질 시트는 더 이상 적용되지 않고 서현인테크사의 프리미엄 시트와 개인 모니터를 적용하게 되었는데요. 먼저 전체적인 좌석 디자인이 바뀌었습니다. 특히 헤드레스트는 기존 티누사의 것은 사각형 쿠션이었으나 가운데 툭 튀어나온 듯한 이 디자인으로 바뀌고 나서는 딱딱한 느낌이 생겼습니다. 팔걸이 앞쪽에 있는 다리 받침대와 등받이 각도 조절 버튼도 바뀌고 오토 리셋이라고 하는 다리 받침대 및 등받이 동시 원위치 기능이 생겼습니다. 티누사 시트엔 없었던 채널과 음량 조절 버튼이 생겼고 이어폰 단자함도 이쪽 위치로 옮겨졌습니다. 충전을 위한 USB 포트도 이쪽에 있습니다. 팔걸이 안쪽에는 수납 공간이 생겼는데 스마트폰을 가로로 놓아도 문제 없을 만한 폭입니다. 앞쪽에 개인 모니터와 옷걸이는 있지만 컵홀더는 보이지 않습니다. 개인 모니터 아래쪽에 있는 뚜껑을 열면 다음과 같은 모습을 볼 수 있는데 여기에 스마트폰 무선 충전기와 음료병을 놓을 수 있는 공간이 나오는데 이것으로 컵홀더 역할을 대체할 수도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테이블을 펼치면 오른쪽 아래에 구멍을 뚫은 것이 있는데 이 구멍에 음료병을 꽂을 수 있지만 꽤 두꺼운 것만 꽂을 수 있습니다. 테이블을 펼쳐둔 상태에서도 개별 모니터 아래에 있는 뚜껑을 완전히 열어서 이용할 수도 있습니다. 개별 모니터에 탑재된 메뉴는 기아자동차 프리미엄 버스에 있는 것과 차이가 없고 화면 디자인 정도만 다를 뿐입니다. 이쪽도 모니터 아래에 USB 포트가 설치되어 있는데 멀티미디어 메뉴 사용 용도입니다. 시트나 기자재의 색깔은 갈색 톤으로 하거나 검은색에 가까운 색깔 톤 등으로 적용할 수 있었고 이는 버스 도입 시기나 운송회사 등별로 다르기도 합니다. 이렇게 2018년에 코버스 소속 운송회사에 도입된 현대자동차 프리미엄 버스와 그 전에 도입된 현대 프리미엄 버스의 모니터 및 시트의 기능 구성이 달라지는 일이 발생하게 되었습니다. 2017년 2차 프리미엄 고속버스 신규 개통 시기쯤까지 도입된 현대자동차 프리미엄 버스 모니터에는 라디오, USB 연결을 통해 사용할 수 있는 멀티미디어, 사용 안내 메뉴가 없고 스마트폰 무선 충전기, 채널 및 음량 조절 버튼, 시트 오토 리셋 버튼 등도 없습니다. 고속버스 노선 이용하시는데 적어도 직물 시트가 있는 프리미엄 버스를 탔다면 이 기능들을 만나볼 수 없습니다. 기아자동차 프리미엄 시트에도 조금 변화가 있습니다. 여전히 시트는 이원 컴포텍사 제작으로 발받침대나 개인 모니터 등을 포함한 승객 앞쪽에 있는 것들은 하나도 변함없었지만 시트는 디자인이 변경되었는데 그중 헤드레스트는 더 이상 전동식이 아닌 손으로 직접 움직이는 식이 되었습니다. 기존 팔걸이 안쪽에 있던 각종 버튼들은 팔걸이 위쪽으로 옮기고 버튼 디자인도 변경되었습니다. 디자인 변경 이전의 버튼들이 원래 있던 자리의 흔적은 남아있습니다. 여기서 헤드레스트가 문제되는데 헤드레스트를 잡아주는 끈이 헐겁게 되어 있다 보니 헤드레스트가 제대로 고정되지 않는 문제가 생긴 것입니다.
각자가 원하는 헤드레스트의 포지션이 있을 텐데 원하는 포지션대로 사용할 수 없기도 하는 것입니다. 티노스나 서현인테크사의 시트도 역시 손으로 직접 헤드레스트 위치를 조절해야 하지만 헤드레스트 위치는 잘 고정해줍니다. 2018년 부분 변경 디자인의 이원 컴포텍사 제작 시트 역시 현대자동차 프리미엄 버스 모델에도 적용된 바가 있습니다. 2019년 1월 이른바 삼각유니로 불리는 유니버스의 페이스리프트 모델이 등장했지만 시트나 기자재 디자인 및 기능 구성 변화는 없었습니다. 2019년 1분기경에는 당장 보지 못하고 기존 모델부터 도입되었지만 시기가 조금 지나 차츰 도입되었는데 코버스 회원사 중에서는 대원고속, 동부고속, 동양고속, 삼화고속, 속리산고속, 중앙고속, 천일고속에서 도입하였고 금호고속에서도 올해까지 유니버스 페이스리프트 프리미엄 버스 모델을 여러 대 도입했는데 프리미엄골드 전용 도색 차량도 있지만 금호고속 자체 고유 도색이나 옛 광주고속 도색을 적용한 차량들도 있습니다. 기아 그랜버드의 페이스리프트 모델은 2020년 5월 출시됐습니다. 2020년에도 서울 경부 제천이나 서울 경부 원주고속, 인천 동대구 등 신규 프리미엄 버스 운행 노선이 생겼지만 당장 그랜버드 페이스리프트 프리미엄 버스 모델을 만나볼 수는 없었는데요. 이는 2020년에 도입된 프리미엄 버스들 가운데 기존 그랜버드 모델이 도입되기도 하거나 현대자동차 프리미엄 버스 모델이 도입된 영향도 있었지만 전 세계를 강타한 코로나19로 인한 이유 역시 있는데 코로나19로 인해 수요가 급격히 감소해 인천공항 광주 노선을 비롯한 몇몇 노선들에서 프리미엄 버스 운행 횟수가 감외되거나 아예 철수하는 영향으로 인해 남게 된 차량들을 신규로 개통하는 프리미엄 버스 노선들에 활용하는 등의 사유로 새로운 차량 도입에 대한 이야기가 많이 적어지기도 했습니다. 코로나19로 인해 프리미엄 버스뿐만 아니라 일반이나 우등도 새로운 차량 도입 빈도가 적어지기도 했습니다. 그랜버드 페이스리프트 모델의 프리미엄 버스 도입은 다음 해가 되어서 볼 수 있게 되지만 인천 양양 속초 노선의 신규 프리미엄 버스 운행을 위해 동부고속에서 단 한 대만 도입한 것과 한양고속에서 인천공항 대전복합 노선 운행을 위해 도입한 두 대, 그리고 금호고속 직행에서 도입한 소수가 전부입니다. 기아자동차 모델 위주로 운영하는 한일고속도 당시 이 노선에 프리미엄 버스를 운행할 예정이었지만 새로운 기아차 프리미엄 모델 도입을 하지 않았는데 이전에 서울 경부 부산 사상 노선에서 운행하다 철수해 남게 된 한 대 분량이 있어 이 분량을 인천 양양 속초 노선에 활용한 것으로 보입니다. 2021년에 동부고속에서 도입한 기아 그랜버드 프리미엄 버스에는 서현인테크사 시트가 적용된 것으로 확인됩니다. 기아 그랜버드에겐 해당되지 않지만 현대 유니버스에겐 해당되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현대 유니버스 프리미엄 모델은 출시 초기부터 전면부에 안내막이 추가되었습니다. 이전 모델에는 안내막이 가니쉬에, 현재 모델은 가니쉬 위에 위치하는데 이 안내막은 프리미엄 고속버스에 들어 새로 생긴 게 아닌 원래부터 일본 수출 사양에 적용된 것으로 이 안내막은 조명을 켤 수 있습니다.
일본 고속버스는 이 안내막으로 행선 안내 등 하는 것으로 활용하고 있지만 우리나라 고속버스와 시외버스는 이미 앞창문에 LED 행선기나 아크릴 행선판 등을 달아 행선 안내를 하는 것이 보편화돼 있어 정작 사명 표기나 프리미엄 표기를 제외하곤 큰 쓰임새가 없었고 안내막이 있는데도 전혀 활용하지 않는 사례도 있습니다. 2019년이나 2020년에 들어서도 현대 유니버스 프리미엄 모델을 출고할 때 이 안내막을 추가해 도입하는 경우가 있긴 했지만 2018년 당시 금호고속과 금호속리산고속은 현대 유니버스 프리미엄 모델을 도입할 때 이 안내막을 추가하지 않고 노블 트림 가니쉬를 적용했고 이후로도 새로운 차량을 도입할 때 안내막 없이 계속 도입했고 성남 유성 노선 등의 운행을 위해 금남고속과 중부고속에서 도입한 유니버스 프리미엄 모델에도 안내막은 추가되지 않았습니다. 프리미엄 버스 도색은 코버스 소속 운송회사의 경우 황갈색을 바탕으로 하는 프리미엄 골드 전용 도색을 사용하도록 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다 작년에 전용 도색을 사용하지 않아도 상관없게 되면서 금호고속처럼 고유 도색을 적용하는 사례도 보이기 시작했죠. 동부고속도 작년 프리미엄 버스를 몇 대 도입하긴 했지만 동부고속 고유 도색으로 도입하진 않았습니다. 시외버스 회사들의 경우 처음부터 자체적으로 프리미엄 버스 도색을 사용했고 지금도 새로 도입되는 프리미엄 차량들에게도 적용되고 있는데 역시 바탕은 황갈색을 하고 있습니다. 경전고속이나 동일고속은 그냥 처음부터 고유 도색을 사용했고 금호고속의 전세 프리미엄 차량도 처음부터 고유 도색을 사용하고 있었습니다. 코버스 소속 운송회사의 프리미엄 골드 전용 도색은 전면 창문에도 프리미엄 골드 폰트 스티커가 부착되었지만 동양고속은 작년 하반기부터 모든 프리미엄 차량 전면창에 차량 번호만 부착하는 식으로 변경하게 됩니다. 프리미엄 버스라면 개인 모니터가 당연히 있을 것이라고 생각하겠지만 프리미엄 차량들 가운데에서 일부는 개인 모니터가 설치되지 않았습니다. 도입 당시부터 차량에 개별 모니터를 추가하지 않고 도입한 것인데 TV 시청이나 미라캐스트, 라디오 청취, 멀티미디어 메뉴 이용은 불가능한데 그래도 프리미엄 요금으로 운영한다며 사람들 사이에서 좋지 않은 반응을 내비치기도 했습니다. 본래 프리미엄 버스는 21명까지 태울 수 있었습니다. 2020년에 16인승 이상 승합차 대상으로 비상탈출구와 비상문 장착 의무화가 시행되었는데 2020년 하반기쯤부터 다른 등급은 동양고속을 비롯해 좌측 비상구가 설치된 버스들이 조금씩 모습을 드러냈지만 프리미엄 버스는 2021년 금호고속, 동부고속, 경기고속, 대원고속, 금강고속, 금남고속, 중부고속 등을 비롯해 여러 곳에 도입된 차량들부터 비상구 설치 차량들을 볼 수 있었는데 일반이나 우등은 좌석수 변경이 없었으나 프리미엄만 1석 줄어 20명까지만 태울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는 우등이나 일반에 비해 시트가 차지하는 공간이 크거나 좌석 칸막이까지 통째로 옮기거나 접을 수 없는 이유로 인해 16번 좌석을 제거한 것으로 보입니다.
아직 전국적으로 운행되는 프리미엄 버스는 21인승 차량이 다수를 차지하고 있지만 앞으로 새로운 프리미엄 버스가 여러 곳에서 추가로 더 도입된다면 20인승 차량은 이보다 더 많아질 것으로 보입니다. 여기까지가 프리미엄 버스 차량에 대한 변천사였습니다. 다음 시간은 노선에 대한 변천사 편으로 준비해 보겠습니다.